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로스 테크놀로지에서 육 년째 어, 영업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이중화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해외 영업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어, 제가 맡은 업무는 어, 중화권, 중국, 대만, 싱가포르, 그 외 어, 미주, 미주 지역 쪽에서 어, 저희 장비를 어, 영업하고 판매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벤처 회사에서 출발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국산화 기술로 어, 반도체 장비를 개발하고 제작하고 판매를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도전 정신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무, 어, 무에서 유를 창조하려는 그런 열정과 마음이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입사 오 개월 차의 박규남 사- 연구원입니다. 음, 저희 회사에서는 우선 overlay, overlay 장비를 연구 개발하고 있는데요. 거기에 들어가는 광학계를 저는 시뮬레이션, 어, optical tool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먼저 분석하고 확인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모든 직장을 가면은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 직장에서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 선, 위아, 위아, 상하 관계가 없이 모두 다 존중해주는 관계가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어, 뭐 대학원 아니면 학부를 졸업을 하고 각각의 취업, 자기 전공에 대해서는 완벽하게 거의 다 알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거기에서 플러스 알파로 반도체 공정의, 공정 또는 반도체에서 관련되는 지식들을 습득하고 오는 게 가장 어, 큰 팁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부서 분위기는 모두를 존중해주는 게 가장 큰 그런 분위기가 가장 좋고요. 그리고 각자 일에 대해서 존중을 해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어, 여태까지 고생 모두 다 하셨는데요. 그 고생하신 것들을 마지막 마무리 잘 하시고 현장에 오셔서 큰 힘이 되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